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먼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상황을 성경 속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약 삼십 세쯤까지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사셨습니다. 그리고 삼십 세쯤 되셨을 때에 요단강가로 가십니다. 그곳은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오셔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자 합니다. 물론 요한이 예수님은 자신보다 더 능력 있는 분임을 알았기에 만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십니다. 이제 허락하라. 드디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십니다. 물 위에서 올라오셨다라는 표현 때문에 이를 침례라고도 합니다. 이때 하늘이 열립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예수님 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세례 요한은 그 사명이 무엇이었을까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예수님이 그에게 세례를 받으셨을까? 당시 세례 요한의 회개 운동은 광풍과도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에게 다시 돌이키라고 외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닥쳐올 증거를 누가 피하라 하더냐. 하나님 나라 회복을 바라던 많은 사람들이, 많은 무리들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에 반응을 합니다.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백성들의 시선을 끌고 있던 요한은 심지어 고위 지도자들에게도 신경 쓰이는 존재로 대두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곳 요단강까지 찾아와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요한은 숨김없이 밝힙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렇다면 너는 도대체 누구냐? 그 엘리야냐? 그 선지자냐? 요한에게 따지듯 묻습니다. 요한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사야서 사십 장 이 절 말씀을 가지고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그러자 그리스도가 아닌 내가 왜 세례를 베푸냐고 묻습니다. 요한이 말하기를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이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자다. 즉 요한은 그분에 비하면 심부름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종의 자리도 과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세례, 곧 침례를 받으시는 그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은 것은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다니 이 일이 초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혼란을 야기시켰다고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러나 예수님은 세례를 받는 것이 합당하다고 합니다. 옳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가 없는데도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인간과 동일한 위치로 순종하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백성과 예수 자신을 동일시하려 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보았습니다. 레위기에는 누군가 죄사함을 받기 위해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가져오면 제사장은 제단 위에서 바칩니다. 죄에 대하여 제물로 속죄하면 그가 죄사함을 받습니다. 세례 요한 당시 세례의 의미는 모든 죄악을 씻는 표시로 베푸는 의식이었습니다. 물속에 잠겼다가 나오는 행위를 완전한 죽음과 부활로 이해하는 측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시려는 궁극적인 의는 바로 인간의 구속, 즉 죄사함입니다. 세례를 받음으로 죄사함의 사역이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그 두 번째 이유, 그것은 예수님의 세례는 예수님께 새로운 삶의 출발점입니다. 예수님은 삼십 세 때까지 나사렛 시골 동네에서 살던 청년이었습니다. 인간들이 세례를 통해 새로운 삶을 사는 분기점이 되는 것처럼 예수님의 삶도 새로운 출발점이 됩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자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합니다. 하늘로부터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그 순간에 하늘이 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려졌던 구속의 새 비밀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런 광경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세례 요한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세 번째 이유, 그것은 바로 공적 사역의 선포식입니다. 세례 요한이 말합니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하려 함이라. 세례 요한은 아론의 제사장 반열에 속한 자입니다. 구약에서 엘리야를 이 땅에 다시 보내겠다고 선지자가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등장한 인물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지칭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선지자적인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회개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의 운동으로 확산될 만큼 그의 선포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요단강가에도 많은 군중들이 있는 현장입니다. 이 즈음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이 임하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그가 앞으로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물 세례를 받은 예수님 위로 성령이 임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예수님께 성령이 임하신 것은 시편 예언의 기름 부음의 성취였습니다. 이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두고 루터는 말합니다. 죄 없는 예수님이 공개적인 절차를 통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심으로 우리의 왕으로 그리고 선지자와 대제사장으로 취임하셨다. 성령이 예수님께 임한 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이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을 선포한 셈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 세례받은 후부터로 단정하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따라 성경 읽기를 가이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내용은 사복음서에 모두 다루고 있습니다. 의미가 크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이후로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되는 것으로 성경 읽기를 안내하고자 합니다.